저희 정리를 해보면 앞에 두 게임 저희가 이겼고 그러니까 삼 대 일인 거네요, 지금.
네. 예, 그렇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삼 대 일이고 그러면 마지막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시험에서는 각 팀이 서로에게 출제한 문제가 제공됩니다. 문제를 출제한 팀은 상대팀의 정답 여부를 확인하고 점수를 합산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마지막 시험은 저희가 지금 현재 스코어가 삼 대 일이기 때문에 이 점 내기를 걸고 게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끼리끼리 가보는 거죠.
와, 콜로 만들었다.
자, 그럼 첫 번째 라운드 일 팀이 이 팀한테 준 문제를 이 팀이 먼저 풀어보는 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요건 어느 영상에 나온 장면일까요?
봤는데.
깔깔깔.
내 소리만 지금 머릿속에 맴돌고 지금.
와우.
그건가? 문콘 오락실? 아, 그거?
기회는 두 번입니다.
예, 예. 아, 근데 문콘 오락실 저거 문콘 오락실 왜냐면 너무 화면 뭐가 많아서 저걸 넣었을 것 같지 않단 말이지?
<laughs> 무슨 영상이었을까?
일단 질러볼게요. 문콘 오락실?
땡!
자, 기회 한 번 남았습니다.
아, 진짜 모르겠어.
모르시면 그냥 팀 넘기셔도.
어, 짜증나.
혹시 생각나는 거 진짜 아무것도 없어.
영상 목록 한번 보는 걸 힌트로. 그러면 삼십 초 타이머 잽니다. 삼십 초 안에 다 말하셔야 돼요.
콘서트인가?
이게 뭐고?
십 초 남았습니다.
뭔가 콘서트 중에 하나는
오, 사, 삼, 이, 일.
오 번?
아,
저희 콘서트 에피 오 번으로 하겠습니다. 알쓸론잡 첫 번째 거.
정답은 쓸데없는 선물 교환식이었습니다. 야!
이렇게 이렇게 자세히 기억했어.
자, 두 번째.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누구일까요?
시연이.
오, 맞는 거.
정답입니다.
오! 너무 강력해.
이걸 기억하네.
어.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자, 이거 문콘오락실 갈틱폰 게임 영상인데요. 아까 서연이가 뭐 먹고 시연이는 뭐 가져갔는데?
다이아.
언니밖에 맞출 사람이 없어.
나 여기 있어. 근데 이거 다이아가 없어졌고, 그다음에 그 시연이 햄버거? 아니, 햄버거는 다른 언니가 먹었어.
정확한 워딩으로 맞추셔야 됩니다.
정확한 워딩이라고 얘도 말한 거
뭐 루비일지 크리스탈일지.
다이아는 아니야. 아, 크리스탈. 보석?
보석. 보석이야?
수도 있어. 시연이가 보석을 지갑을 훔치는 무슨 햄스터인 짤이었는데 그 안에
뭔 그림이야?
뭘 먹고 뭘 가져갔다잖아요.
보석 가져갔고, 아! 햄버거 먹고 보석 가져갔는데?
이걸로 확정?
햄버거 먹고 보석 가져갔는데. 정답입니다.
이걸 맞춰야
와, 아, 다이아 할 줄 알았는데.
아.
아.
대박.
아니.
자, 다음 문제. 아래 사진들을 원본 영상에 나온 순서대로 나열하면?
아. 일단 정욱이 마지막 같아. 수연이랑 정욱이는 좀 마지막 판이고 윤도는
뭐 소연 언니가 제일 먼저 했어.
아, 저거 내가 편집했는데.
언니 찍자 그냥.
그래, 찍어.
찍어봐요 언니. 아니 힌트를 쓸까?
나 이거 정확히 기억나.
어, 정확히 기억을 해? 어. 와, 언니 사람.
와. 아니, 근데 여기 지금 세 명 다 있어, 저기에.
어, 그러.
그러니까 저 혹시 기억하세요?
아, 그럼 힌트 하나, 이건 힌트 하나 줄게. 저 때 어, impostor가 윤도랑 저였어요.
Impostor? 그럼 첫 번째 판이다.
일? 일부터요?
아니 근데 윤도가 impostor인데 아웃이면 얘 걸린 거야. 그럼 쟤 첫 번... 아, 그래 윤도가 처음에 걸렸고 두 번째 정일 언니가 걸렸어.
머릿속에 지금 영상이.
할 수 있어. 아, 언니 할 수 있어.
편집했던 기억을 되돌려서.
아, 윤도는 나중에 저 첫 번째 투표에 탈락이 됐을 것 같은 느낌이고
일.
해보세요.
찍자.
일단은 찍자. 일단 윤도 일 번을 하고 아, 일 삼, 일 삼, 이, 사를 해보자.
일, 삼, 이, 사.
일, 삼, 이, 사요.
일, 삼, 이, 사.
정, 그러니까 첫 번째 정답으로 할까?
응.
아, 어, 일, 삼, 이, 사 요렇게.
땡!
그래. 가까이 가서 봐도 돼요?
아, 네네. 네, 뭐 얼마든지.
아니 화면을 보고 싶었어. 아, 얘는 게임 중이고 얘는 음, 재원이 표정 못 보이는데?
그리고 재원이는 아웃되지 않았어요. 왜, 왜, 왜 가만히 있는 재원이를.
아, 근데
힌트를 하나만 더 드릴까요? 일, 삼, 이, 사에서 두 개는 맞아요.
오.
일, 이, 삼, 사야?
일, 이, 삼, 사야? 아 몰라. 일, 이, 삼, 사 해볼까?
맞아요. 일, 이, 삼, 사예요.
저 일, 이, 삼, 사 할게요 그냥.
땡입니다.
그럼 가운데가 맞은 거야?
정답. 정답은?
정답은 이, 삼, 일, 사.
에? 언니.
오케이 오케이 다음 문제.
야, 미친놈 빨리 해.
진짜 모르겠다. 저 이제 그쪽 분들도 이제 가셨죠?
아, 잠시만.
근데 이거 마지막에 자기가 제일 좋은 것만 뽑는 영상이 그 책장에 다 있잖아 저게.
아,
아.
그래서 마지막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세 개 뽑기야.
아, 그렇네.
근데 소중한 물건 세 개 뽑기.
맞아요. 소중한 물건 세 개.
말해주면 어떡해요?
아니 내가 이미
아, 아, 다 아니까 이미
맞네, 맞다,
얘기했어.
아니,
맞네.
얘기하니까.
그래도.
아, 아니.
근데 마지막에 홀수인 것 같아.
아.
어 마지막에 고민하다가 horse 이렇게 얘기했어.
충전기를 가장 먼저 얘기하지 않았어?
어 충전기, 힌트,
홀수. 그래서 마지막에 웃었던 것 같은데, 우리?
어.
홀수 얘기해서.
저 그럼 일단 한번 들어볼까?
응. 일, 삼.
이, 일, 삼.
땡. 아, 또 틀렸어?
아, 아니야? 충전기를 꺼내고 충전기를 위에 놨을 거야.
아, 맞네.
저기 삼 번에 위에 올려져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이, 삼은 맞는 거 같고 그럼 똑같이 놓여져 있는 게 일 번에 저 힌트 위에 저기 위에 있잖아.
삼, 일, 삼.
그럼 내가 봤을 때 삼이랑 일이랑 붙어 있어.
맞아. 삼, 일 아니야.
그러면 이, 삼, 일인가? 이, 삼, 일로 할게요.
몰라.
삼, 일?
아.
아, 아주 거저졌다, 거저졌어.
<laughs> 너무 힘들어 보여가지고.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어려웠다.
저 몇 개 맞췄지?
세 개래요, 세 개.
세 개?
다행이다.
자, 이제 일 라운드 끝났고요. 이 라운드는 이 팀이 일 팀한테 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에이.
아, 아 이거 그거네.
너무 쉽네.
아는 문콘이네.
아는 문콘.
그니까.
아는 문콘 그 뭐냐 저거?
예술 콘텐츠 연 편.
예술 콘텐츠 연구.
아, 나도 이거.
정답!
정확한 워딩으로 해주세요.
아 잠깐만, 근데 몇 편인지까지 해야 몇?
그 네 개가 어떻게 돼 있냐면 문화 콘텐츠학 입문이 있고 예술 콘텐츠 연구 있고 인터랙티브 연구 있고 영화 콘텐츠.
이거 사다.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개야.
왜냐면 영화 콘텐츠가 이 편이었는데 되게 빨리 끝나서 어 얘는 좀 짧네 하고 넘겼던 기억이어서 사 편인 것 같아.
이야? 그게 이 편이야? 오 진짜? 그럼 사 편이네. 정답! 아는 문콘 사 교시 예술 콘텐츠 연구.
땡!
어?
사 교시가 아닌가 봐.
삼 교시는 아니다, 아니다.
워딩이 틀린 거야. 그럼 이 교시 영화가 사 교시인가 봐.
근데 영, 영화가 아, 아 콘서트랑 헷갈렸다. 콘서트가 영상이 진짜 짧았다.
정답! 아는 문콘 이 교시 예술 콘텐츠학 연구. 아, 다행이다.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아! 오! 저거 그거다.
아 이거 이거 그거다. 나 찍은 거.
워크샵, 워크샵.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그 문콘술집 아닌가?
아, 문콘술집이 아니야.
아 워크샵이다 워크샵.
워크샵이야, 워크샵.
어 처음에 막 그런 장면.
워크샵 그 물이랑 소주랑 해가지고 팀 나누기 했었거든? 콘서트 일 편. 콘서트 일 편인데.
에픽의 제목을 말해줘야 되지 않을까.
아! 스쳐 지나갔. <laughs> 뭔가 스쳐 지나갔는데?
아니 되게 열심히 했는데.
힌, 힌트?
아 힌트는? 근데 뭐 아예 모르잖아. 기억 안 나잖아.
어. <laughs> 어, 힌트
<laughs> 힌트
근데 근데 무슨
주세요.
그럼 제가 힌트 줄게요.
네.
말을 하지 않고 했어요.
말을 하지 않고 했다는 게 뭐야?
고요 속의 외침.
아 있었어.
어.
어 근데 그게 이거랑 같이 문제인 거야?
그런가 봐. <laughs> 마, 맞는 거 같지?
네, 이거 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영상이
어, 다. 아, 자료화면으로 나갈 거 아니야. 너무 부끄러워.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정답 콘서트 고요 속의 외침.
땡!
어? 아니야? 잠깐만.
말 없이 했다고?
말 없이 했다는데 고요 속의 외침 말고 뭐가 있지?
몸으로 말해요도 있었어.
그 속담 이렇게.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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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있었어.
잠깐만, 고요 속의 외침은 말을 하는 게임이잖아.
아 그렇네. 아 그렇네.
그냥 고요 때문에.
몸
고요.
고유 때문에?
고요에 꽂혀가지고 지금 몸으로 말해요?
바보 아니야? 진짜 직관적이었어.
몸으로 말해요네. 정답 콘서트 몸으로 말해요 편.
콘서트 몸으로 말해요 편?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 속담.
정확한 워딩.
몸으로 말해요 속담.
아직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아니 아니야? 속, 속담이네. 속담이야.
그래 속담으로 하자.
그래.
정답.
정답 콘서트 몸으로 말해요 속담.
편.
속담.
아
정답입니다.
나는 왜 고민하나 이랬어. 말 다 나왔는데 왜 고민하지?
아니 왜 고민한 거야?
아니 다음 문제.
아, 이거 다음 거 진짜 쉽다. 진짜 쉽다.
저게 뭔? 아! 저거 난데? 어, 저거 나야. 아 재밌다.
약간 그런 거.
약간 이런 거였어.
아, 어, 어, 맞아, 맞아.
뭐지? 아 재밌다. 약간 이런 거였어.
어, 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저렇게 짤 편집점으로 나온 거였거든요.
그래, 그래. 어, 영혼 없이.
정확한 시제로 말해주세요.
맞아요. 재밌었다?
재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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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재밌었다? 아 재밌었다. 아
맞아.
정답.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맞아.
정답!
아.
아
너무 시끄러웠어.
어, 너무 쉬워, 진짜.
갑니다.
네. 와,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진짜 저것
저것도 가려놨어, 로고.
당연하죠.
이게 세 명이 번갈아 나오면서 계속 나오잖아.
응, 응. 맞아.
근데
번갈아 나오고 심지어 윤정이는 자막이 없어. 야, 이건 진짜 극악 무도한 거 아니야? 일 번이 삼 번보다 앞쪽인 것 같아. 뭔가 또 아는 것이 많아야 표출할 게 이제 그 자기 경험 말하면서 그 많은 걸 해야 뭔가 많은 걸 할 수 있다 막 그런 의미인 것 같고, 그 이 번은 당최 알지.
음, 그치, 그치, 그치. 아, 근데 이 번은 당최 뭐 지금
뭐 누가 자랑이를 했어, 바람이 불기를 했어, 뭐 해가 지기 해가 지기를 했어.
지금 지금 자기소개를 하는 건지 조언을 하는 건지.
표정만 보고 맞춰야 되는데.
약간 저거 그 정인 언니 부분이 되게 밝지 않아?
밝기로, 밝기로 승부하겠다고?
아, 좀 더, 좀 더 밝은
아, 이게 밝기로 승부하는 거야?
어, 좀 더 일찍 찍은.
아침. 어. 촬영을 한 명씩 쭉 한 거라서 편집은 섞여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렇네, 그렇네.
일, 이, 삼인지 일, 삼, 이인지.
정한 거는 일, 이, 삼보다 앞이다.
난 그런 거 같아.
맥락상?
난 그런 거 같아.
근데 나도 맞는 것 같아.
어. 이, 일, 삼. 정답 이, 일, 삼?
일, 삼, 땡.
아, 그러면 그냥 찍, 찍지 뭐.
그래.
정답 일, 삼, 이.
땡.
아, 일, 이, 삼이에요?
아니요, 삼, 일, 어.
오,
어, 다들 삼이 앞일 거라 생각을 못했어.
저 오빠는 저런 말을 왜 이렇게 빨리 해?
이게 뭔
아, 진짜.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 아깝네. 아, 야. <laughs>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그 에어팟이 뒤쪽이었어.
에어팟이 뒤쪽이었어.
문제를 종류를 여러 개 했었는데 지금 일 번, 이 번은 글 말하고 그림 그리고 글 말하고 그림 그리고인데 두 개는 어 맞아, 샌드위치였어.
샌드위치네.
그러니까 쟤네 둘이 붙어있고 쟤네 둘이 붙어있지 않을까?
아니야, 근데 에어팟 잃어버린 토끼가 번외편이었어. 왜냐면 그 자꾸 문, 뭘 훔쳐먹는 문콘이들 이러면서 내가 뒤에 모아놨었던 번외편이 있어.
어 어 어 어. 아, 일단 힌트를 받을까? 이거 맞춘 거 보면 힌트.
아, 그래. 힌트 받자. 그러면 이가 네 번째인지 물어봐 볼까?
아, 약간 붕청이처럼.
어,
아,
<laughs>
붕청, 붕청아.
일단 우리가 아까 했던 것처럼 답 한번 부른 다음에 거기서 맞는 게 몇 개인지.
아,
아, 좋아요. 그러면 정답 일삼사이. 우와! 예!
와, 이걸 맞추네. 진짜 대박이다. 네 개 맞췄어, 네 개.
오.
자, 그러면 명탐정 문튭 퀴즈는 일 팀 우승!
그러니까요. 반성, 반성.
모든 시험이 종료되었습니다. 상대보다 더 점수를 따낸 팀은 본 회사에서 승진할 예정입니다. 점수 집계를 진행해 주십시오. 사 번 퀴즈가 이 점 내기였으니까 오 대 일인가요?
네, 오 대 일입니다.
어머, 와!
와.
승진을 축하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만 승진을 한 건가요? 저희 세 명만?
저희는 괜찮은데 여기 알바생이 좀 불쌍하네.
오늘 승진 시험 모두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가 우승팀이니까 회식은 저희가 한턱 쏘도록 할게요. 그러면 회식하러 가볼까요?
네, 갑시다, 갑시다.
고기 먹자.
소고기, 소고기.